우선은 강추드립니다. <laughs> 아마 내 아이를 한 번 더 바라보게 될 것 같고, 내 아이의 표정과 내 아이의 말과 내 아이의 행동, 그리고 내 아이의 앞으로의 삶에 대해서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진중하게 한 번쯤 더 생각하고, 그리고 돌아가서는 그 아이를, 잠자는 아이를 보면서 내가 너에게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한번 들려주고 너의 이야기를 내가 한 번 더 듣고 앞으로의 우리가 앞으로 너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떠한 도움을 줄 것이며 같이 함께 해보자라는 그런 어떤 되게 파트너십 같은 게 생긴 그런 시간이었어요. 아마도 지금 많은 그 학부형들이, 부모님들이 아이를 키우면서, 그리고 이제 중학교, 고등학교 매번 똑같은 학업에만 열중해 있는 우리 아이들을 보면서 길이 아마 부모님들도 분명히 이게 길이 맞나? 이렇게 하는 게 맞나라고 확고하게 답을 갖고 계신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오신다면 한 번쯤은 아, 내가 생각하고 있던 것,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에 대해서 한 번쯤 또 깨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